안녕하세요. 피투이 게임을 연구하고 소개하는 코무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엘레몬의 mainnet 공식 게임 출시 소식입니다. 일월 십일 열일곱 시에 엘레몬이 공식 출시합니다. 다운로드는 십육 시 삼십 분부터 가능합니다. 게임이 열리면 한동안 토큰으로 엘레몬을 소환할 수 없습니다. 당분간 엘레몬이 없으신 분들은 마켓플레이스에서 구입하셔야만 합니다. 테스트 때는 소환 기능이 있었는데 런칭 시에는 소환을 잠시 막고 미방 물량을 소진시키려는 것 같습니다. 판매한 미스테리 박스에서 나온 물량이 어느 정도 팔리고 나면 게임의 소환 기능을 열어줄 것 같습니다. 엘레몬은 엘몬 토큰으로 거래할 수 있었는데 마켓플레이스 긴급 점검 이후 덤프를 의식한 것인지 비유에스디로 바뀌었습니다. 주의하세요. 대장님이 연일 아프고 시장 상황이 안 좋은데 언능 시장 상황이 다시 좋아지고 제발 알오아이 좋게 나와서 흥해줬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첫 구독자 이벤트로 친구 초대 시스템이 열린다면 초대 수익의 백 퍼센트를 구독자분들께 돌려드리려는 이벤트를 계획 중입니다. 이후 영상 또는 커뮤니티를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